상도래미안 삼 차 사월 둘째 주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. 먼저 이십삼 평형은 오억, 삼십이 평형은 현재 오억에서 칠억, 사십이 평형이 육억에서 칠억 육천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. 상도래미안 삼 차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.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. 상도래미안 삼 차는 서달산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도 좋고 한강대교 노들섬 코스, 국립현충원 등 산책할 곳이 많은 힐링단지입니다. 다음은 교통편도 보겠습니다. 칠 호선 숭실대 입구역을 이용할 수 있고 후문에는 상도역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. 상도 전통시장이 가깝고 숭실대 상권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. 강남초등학교와 상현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. 봄내음이 가득한 사월입니다. 따뜻한 봄 햇살처럼 사월도 건강하고 따뜻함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